노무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난 후에 이천삼 년 이월에 대북송금 특검법을 한나라당이 단독으로 통과를 시킬 때 우리 민주당은 그걸 반대하면서 이제 나와버린 거죠. 그러면 한나라당 단독으로 통과시킨 이 법안에 대해서 대북송금만 딱 떼가지고 이걸 특별검사 수사 대상으로 삼는다 하는 것은 정권 재창출한 정권, 김대중 정부를 이어가는, 다른 건 모르겠어요. 다른 정치적인 것들을 다 하나의 유산으로 승계하라 라고는 아무도 요구를 하지 않고 생각도 하지는 않지만, 적어도 남북 평화 통일 정책에 대한 기조, 남북 화해 협력 속에서 남북이 긴장을 풀고 조만간 종래는 어떤 하나가 된다 하는 그런 삼 단계 통일론, 이런 것들은 우리 당의 정강이란 말이에요. 당이 없어지지 않은 이상은. 아, 그것은 누가 뭐라고 해도 부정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손대는 것이 바람직하냐, 수사 대상으로 삼는 것이. 그래서 당연히 어, 대통령 거부권 행사하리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 개월 뒤에 칠월에 가서 또 한 번 이 차 특검법을 또 발의를 해요. 그것도 통과가 됐어요. 그러고 난 후에 그 양쪽이 갈라서는 거죠. 열린우리당과 새천년민주당, 남아있는 민주당이. 저는 이제 남아있었어요. 물론 어, 저는 정치적인 친소 관계로 봐서는 이 정치 동지들, 이, 이를 따라가는 게 맞죠. 아까 그런 같이 입당한 세력들이 다 열린우리당으로 갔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가진 신념으로 봐서는 남아있는 게 맞는 거잖아요. 나중에 그 분당에 이제 합류를 하지 않고 당이 이제 쪼개진 상태에서 이제 선거를 치르게 되니, 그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직접 이제 그, 음, 정치 개입하는 발언을 많이 하시게 되니까
국민들이 압도적으로 지지를 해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대통령이 뭘 잘해서 열린우리당에 표줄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정말 합법적인 모든 것을 다 하고 싶습니다.
남아있는 당 원로들이 화가 나서 자꾸 홧김에 탄핵을 주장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탄핵하면 안 됩니다. 만류를 했어요. 만약 탄핵을 하게 되면은 정치 이슈가 어, 이 탄핵한 정당을 하나의 비토 대상이 돼버려가지고 그걸로 우리 지지 세력으로부터 계속 매를 맞게 되고, 저쪽은 탄핵 정당이라고 딱지 붙여서 광장에 나가게 되고, 당신들의 실정은 사라져버리고 탄핵이 이슈가 돼가지고 이 광장에 나가서 외치게 되면은 저절로 그 지지 세력, 신당의 지지 세력이 급속하게 늘어날 수 있으니, 지금은 지지 세력도 비등비등한데 어, 우리는 그냥 계속 개혁을 해야 되는 것이지, 새로운 사람한테 영입해서 문호를 열고 우리가 더 훨씬 개혁적이라는 걸 보여줘야 될 때이지, 이걸 현직 대통령을 탄핵하게 되면 안 된다라고 이제 만류를 했는데, 그게 이제 탄핵 삼불가론이었어요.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결국 이제 어르신들이 고집을 세우고 해서 다 탄핵 물결로 가버린 거죠. 제가 이제 삼보일배하고 선거 지휘 책임을 맡고 이제 그 방어를 했지만 저도 떨어지고 당이 크게 이제 참패를 했잖아요. 다 그만두고 어 제가 미국 유학을 가게 됐어요. 제가 여기 남아 있어야 된다라고 가장 강력하게 만류하신 분이 대통령이셨어요. 동교동에 찾아가서 애들 데리고 이렇게 떠나겠습니다 했더니, 더 안 배워도 돼. 배움은 현실 정치에 써먹으라고 있는 것이지 내가 너 하는 거 보니 더 안 배워도 돼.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국내 정치 환경이 어려우니까 겸해서 이제 간단하는 걸 아시고 계속 이제 만류를 하신 거죠. 깃발을 들으라고 하셨어요. 저는 설명이 없어도 다 이해가 되죠. 그 당시는 당신이 가장 한 민족에게 꿈을 심어준 지도자로서 가장 큰 과업이 뭐겠어요? 남북 정상회담 했던 것이고, 그 남북 정상회담은 그냥 열린 게 아니고 숱한 노력 끝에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런데 노무현 정부 삼 년째 남북 정상회담을 기념하는 기념 행사도 안 열렸어요. 그리고 분당이 되고 특검법 수사에 의해서 당신의 수족이 다 구속이 돼버렸어요. 국정원장도 구속이 되고, 국정원장 구속 사유가 웃기는 거예요. 무슨 외환관리법 위반, 남북교류협력법 위반 이런 거예요. 그러면 국정원장은 어떤 비밀리에 공작 사업을 주된 업무로 하는 건데 돈 바꿨다고 해서 외환관리법 위반으로 적용하고, 비밀리에 공작 업무를 수행하는 건데 접촉했다고 해서 남북교류협력법 위반하고 하면은 그럼 국정원장 일하지 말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당신이 납득이 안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국민과 함께 헤쳐나가야 되는데 누가 같이 마이크 스피커를 외쳐줘야 되는 건데 당신이 나서면은 마치 현역 대통령하고 맞서는 것처럼 돼서 할 수가 없는 거죠. 누군가 해줘야 되는데 제가 해주기를 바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당내 어르신들이 저를 아주 기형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니까 저의 정치 명분을 뺏어가 버리신 거잖아요. 그냥 탄핵하지 마세요 그러면 안 하시고 개혁했으면 얼마든지 힘이 실렸을 건데 그것도 못하게 하고 기어코 탄핵에 동참시키고 그리고 선거 책임을 맡겼는데 저도 떨어져 버리고, 그러면 이 상황에서 제가 어, 깃발을 든다 한들 이렇게 계속 맞서는 것처럼 되니까 양쪽 다 피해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대통령님, 지금은 양쪽 다 피해자가 되는 거니까 시간이 좀 더 걸려야 됩니다. 서로, 서로 현실 인식을 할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려야 됩니다. 이제 대통령께서 말려도 안 되니까 그러면 일 년만 있다 와. 길게 있으면 안 돼. 그렇게 하고 이제 보내신 거죠. 그런데 사실 비자가 일 년이니까 뭐 괜히 그런 대북 송금 수사를 시켰네 이런 한탄하고 후회 지경인 날이 오지 않겠어요? 일 년이 지났더니 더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미국 가자마자 이제 다시 들어오라라고 이번에는 노무현 대통령 쪽에서 전갈이 왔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얘기를 했죠. 원래 이것은 쪼개면 안 되는 정치 세력이었다. 한번 쪼개지고 나면 서로 상처를 주고받는데 그게 무슨 본드처럼 붙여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내가 지금 어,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난 아무 원망이 없어요. 노무현 대통령도 당내에서 내가 남아서 탄핵을 반대했다는 걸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나를 불러서 환경부 장관을 하라라고 하시는 건데, 만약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그걸 받아들이게 되면 사람을 빼갔다 라고 할 것 아니냐. 그러면 더 원수처럼 더 멀어질 거 아니냐. 내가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양쪽을 더 힘들게 할 거 아니냐. 더 치열하게 싸우게 할 거 아니냐. 내가 바라는 것은 우리 정치 세력이 통합해서 힘을 뭉쳐가지고 송금 특검 수사 이런 거 안 받아도 되는 정도로 과감하게 거부권 행사할 수 있는 정도로 정치 세력을 키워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자꾸 밀려서 이러는 거 아니냐. 그래서 내가 그런 분열의 불쏘시개가 되게 할 수는 없는 거다. 나는 애초부터 분당을 막았고 반대했지만 지금도 분당된 상태에서도 나로 하여금 서로 원망을 하는 그 상황은 만들고 싶지가 않다라고 하고 이제 거절을 했던 거죠.
뭐 그러다가 이제 비자 만기가 돼서 다시 들어오게 됐어요. 그런데 또 한 열흘 있다가 다시 비자를 받아서 또 가게 됐어요. 아까 모양 그 상태로 계속 서로 치열하게 이제 싸우는 거니까. 뭐 저만 그랬던 건 아니죠, 그죠? 그때 뭐 지금 이낙연 총리, 문재인 정부의 총리도 음, 민주당 대변인으로서 계속 그 노무현 정부 공격하는데 그 최선봉에 서 있고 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제 다시 출국하기 전에 이제 또 대통령님을 뵀죠. 사실은 먼저 일 년 있다가 와서 먼저 뵀어요. 뵀을 때 이제 들어왔느냐, 다시 깃발을 들으라, 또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지난번에 출국하고 얼마 안 돼서 환경부 장관 제의가 왔었지만 제가 수락을 하지 못했습니다. 양쪽에 더 분열을 심화시키서는 안 된다 생각하고 안 했습니다. 대통령께서 잘 판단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나가지 말라 그러시는데 그 일 년 전보다 상황이 더 악화된 거죠. 그래서 다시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제가 뭐라도 해야 되지만 뭐라도 할 수 있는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하고 이제 다시 더 공부하고 오겠다 하고 다시 떠나게 됐어요. 노무현 정부가 북한 핵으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어졌을 때 그 당신께서는 그런 원망을 다 접어두시고 나라가 정말 위기구나, 오직 그 일념으로 지팡이 짚고 전국을 다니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어, 어떤 사적으로 원망이나 섭섭함이 있어도 그건 한참 후순위인 거예요. 항상 내가 이 지금 상황에서 뭘로 내가 나라를 지키는데 해법을 제시하고 뭘 해야 되느냐, 그 문제가 항상 우선이셨던 것 같아요. 그분은 늘 역사와 국민을 믿으라 하셨어요. 역사와 국민을 믿고 바로 그런 큰 비전을 국민 앞에 내놓았다는 것. 남북 평화 그 자체를 목표로 해서 획기적으로 전환을 시킨 그런 분입니다. 김대중의 그런 비전은 어디서 왔으며 국민에 대한 확고한 믿음은 어떤 결실을 맺었는가를 볼 수 있는 교훈이 되는 그런 감동 있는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자라나는 아이들 손잡고 대통령으로서의 김대중이 우리에게, 우리 정치사회, 우리 민족에게 무엇을 제시하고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꼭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국회의원 다섯 번, 대통령 세 번, 낙선 전문가인데.
그러니까 불가능한 걸 가능하게 만드는 게 정치인 거지.
사형수가 십칠 년 만에 대통령이 되는 과정이 민주주의가 이 땅에 내려오는 과정이었고.
가장 힘든 때 평화민주당 하셨으니까 당신께서 이제 새정치국민회의 이후에 새천년민주당하고 그 새천년민주당이 디제이한테는 잘못한 거죠. 사실은 우리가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 막 그, 음, 대통령한테 막 탈당 요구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 당명도 버리고, 네. 생각하면 안타까운 거죠. 그런데 가장 기억에 남는 사진이 김정일하고 대통령께서 이렇게 손을 맞잡고 번쩍 드신 사진인 거잖아요. 그게 지정학적으로 늘 세력권이 충돌하는 한반도 운명에서 아, 정치 지도자가 저런 좋은 모습을 보일 수가 있구나 어, 하는 거죠. 그런 역사적인 사건을 우리가 훼손시켰다는 것, 훼손시키는 걸 막질 못했다는 것, 그런 것들이 남아있죠. 제가 청와대는 안 따라갔기 때문에 에, 구체적으로는 알 수는 없죠. 실제 당신께서는 평, 평소에 그러니까 깨알같이 준비하시고 많이 들으시고, 예를 들면 이런 모습이에요. 제가 정치인은 정말 타고나야 되는구나. 어떤 체력이나 뭐 이 집념, 어, 또 금방 감정상 이렇게 털어버리는 것, 그리고 또 새로운 장착을 해야 되는 것, 늘 자기를 비울 수 있고 또 새로 채울 수 있고 이런 걸 잘해야 되는구나를 이 디제이를 통해서 많이 보게 되는데요. 한번 회의를 하면 여러 시간 뭐 별 얘기 다 듣잖아요. 꼭 당신 좋은 얘기만 하는 아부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비판적인 목소리가 훨씬 많죠. 뭐 당무회를 이 사회를 보신다든지 하면은, 그러면 그 모든 얘기를 용납하시고 다 들으세요. 그리고 다 대답을 해주세요. 동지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이런 측면이 있다. 그 말도 맞다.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그럼 다 들으면 설득이 돼요.
그 유사한 궁금증을 가지고 질문은 안 했지만 삐딱했던 마음들이 아, 그렇구나. 저분 저 뒷면까지 다 생각하시고 계셨구나. 이해가 되는 거죠. 이 분이 그렇게 몇 번 토론해보고 회의를 해보고 하면 굉장히 인간적이고 잘 들으신다. 요점을 잘 파악하신다. 그리고 그, 그걸 잘 활용도 하신다. 미처 깨닫지 못한 걸 당신이 칭찬도 잘해주세요. 아, 그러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수용해 주시고 어, 그런 게 제가 청와대는 같이 안 따라갔지만 아마 오 년 내내 그런 국정을 운영하셨고 그것이 기록으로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어, 정치 지도자로서의 그 김대중 총재, 김대중 선생님과 그다음에 대통령으로서의 국정을 이렇게 이끌어가는 지휘자로서의 김대중은 뭐 크게 다르진 않죠. 아무도 근접하진 않아요. <laughs> 근접할 수가 없어요. 그냥 어, 이 한 세기에 어, 태어난 거의 유일한 인물이지 않을까. 한편으로 보면 인간적인 경지를 뛰어넘으신 분, 어떤 종교적 경지에 다다르신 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음, 나무로 치면은 기둥 같은 거죠. 그러면 이제 다른 분들은 거기 뻗어나간 뭐 굵은 가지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냥 이렇게 우리 역사 속에 이렇게 우뚝 서 있는. 그러니까 민주당이 어, 신익희, 조병옥 두 분이 이제 오십오 년에 창당을 했으면은 젊은 시절 이분은 그 민주당과 함께 호흡을 해 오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민주, 그 후에는 민주당을 스스로 개척하고 강령을 다듬고 만들어 가신 거예요. 그리고 대통령이 돼서는 그 민주당의 강령대로 강령을 당신이 제시도 하셨고 구축도 하셨고 그걸 섬세하게 집행을 하신 분이거든요. 내가 단식을 해서 지방자치를 하고 저 같은 사람을 지방자치위원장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그런 일생의 그 삼 단계 통일론을 당신의 목숨과 맞바꿀 만큼 위험하기도 했잖아요. 그걸로 그냥 통일론 얘기했다고 빨갱이 소리 듣고. 근데 실제로는 빨갱이가 아니라 빨갱이한테 갇혀 있다가 탈출하신 분이고 굉장히 그 자유로운 사상가시잖아요. 그런데 그런 오해로 평생 정치적인 곤욕을 치르셨는데 대통령이 돼서 남북 화해의 처방전을 제시하시고 그 처방전대로 집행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남북 화해 속에는 신뢰가 있어야 되는데 그 신뢰를 뭘로 그릴 수 있느냐. 그건 바로 햇볕 정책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하나의 그 당의 미래 비전까지 확고하게 이렇게 세워놓으셨다면 이제 다른 분들은 거기서 나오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소소하게 해봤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뭐 필적할 만하지는 않은 거죠. 이재명 대표가 워낙 그 사법 피해자 비슷하게 박해를 받으시고 하니까 이제 그렇게 비교를 하겠죠. 그러나 이제 그것은 미래 유보인 것이고, <laughs> 김대중 대통령은 이미 젊은 시절부터 이게 쭉 굵직굵직하게 이렇게 걸어오신 거잖아요. 정치의 그 보폭이 굉장히 넓고 장대하잖아요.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정부가 결국 구제금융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김대중 후보 전국적으로 선두를 달리고 있고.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정말 김대중 대통령 같은 정치인이 있었나.
환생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